콘텐츠로 돈 못 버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시리즈로 계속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게으르지만 콘텐츠로 돈은 잘 법니다의 저자 신태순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주시거든요. 콘텐츠로 돈을 잘 못 벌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요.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또 저한테 많은 문의들이 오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책을 보고도 질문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고민을 같이 좀 해결해 나가고 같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몇 가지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신 분들도 뭐 의견을 주시거나 아니면 자기의 고민도 공유를 해주시면은 같이 해결해 나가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 오프라인에서 이런 것들만 가지고 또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 또 만들면 좋겠네요. 첫 번째 이유로는 저는 공부를 많이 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콘텐츠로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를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공부라고 한다는 거는 책을 본다거나 강의를 듣는다거나 뭐 코칭, 컨설팅 같은 거 다 투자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뭐 많이 투자를 하시고 시간과 어, 비용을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 어, 되게 깜짝 놀라는 거는 이제 콘텐츠로 산 돈을 잘 못 벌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오셨을 때 제가 혹시 뭐 어떤 공부를 해봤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면은 와, 뭐 한 개는 기본이고 열 개 이상 저보다 강의 훨씬 더 많이 들으신 분들, 그다음에 뭐 천만 원은 뭐 기본이고 뭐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투자를 많이 하고 이러면 이럴수록 우리가 뭐 거기에 비례해가지고 콘텐츠로 돈 버는 실력이 늘고 성과가 느느냐, 사실 그렇지는 않은 거거든요. 어, 신기한 일이죠. 근데 이제 왜 그런지 우리는 원인을 좀 살펴봐야 되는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냐면은 이제 성향이나 이런 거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공부를 할수록 자기가 부족하다라고 자꾸 자기 검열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건 이제 분명 성향의 어, 영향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식의 강의들도 있어요. 뭐냐면, 어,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뭐, 이런 식의 강의 메시지를 좀 듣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뭔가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그게 걸림돌이 돼요. 어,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기억에 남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도를 할 때마다 이게 완벽한 시작이 되지 않으면은 시작을 못 하는 거예요. 혹은 이제 제대로 이제 마음에 걸림이 있다 보니까 제대로 시작을 못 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블로그로 뭐 돈 버는 거 이런 걸 배웠는데 조금 이제 시도를 하다가 이제 마음의 걸림이 있지만 시도를 하다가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초- 초반에 이제 잘 안 되거나 이럴 때, 아, 내가 좀 잘못하고 있나 보다 이러면서 자꾸 또 새로운 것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또 새로운 블로그 강의라던가 새로운 유튜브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죠. 어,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 이런 식의 강의들이 많이 늘었죠. 그래서 이거 안 하면 뒤처집니다 이러면서 이제 왜냐면 온라인으로 뭔가 해야 될 것들이 이제 기회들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비대면으로 가면서 이제 기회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러면서 이거 안 하면 뒤처집니다 이런 식으로 강의들이 막 늘어나기 시작했었죠. 물론 그 중에 많은 부분들이 필요한 부분들도 존재했었는데요. 이게 급하게 사람들한테 메시지가 전달이 되면서 이제 뭐 어떻게 후킹을 해야 된다 이런 마케팅 기술들이 또 이제 발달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되게 불안감을 조성하는 방식으로 이제 이런 강의들이 전파가 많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어, 안심이 되고 용기를 얻는 경우는 이제 종종 있기도 하지만 사실은 불안감을 얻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셨던 것 같아요. 뭐 모든 강의들이 그랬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저한테 이제 콘텐츠로 돈 벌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분들과 어, 깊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이런 식의 어, 영향을 받았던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공부를 하지 말란 말이냐? 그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 스스로 검열하고 어, 조심하고 준비가 늘어나는 거, 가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런 분들은 공부를 좀 중단하거나 줄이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될 것 같아요. 줄여야 하는 상황. 네. 왜냐면 하면 할수록 나는 더 준비를 하고 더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또 새로운 걸 찾는 그런 악순환을 겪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공부하라고 말씀드리냐면은 공부를 먼저 하고 준비를 먼저 하고 요거보다는 일단 부족한데 시작하는 거, 부족한데 시작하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아예 뭐 머릿속에 그런 기준이 없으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러면 조회수는 얼마나 나와야 되고 뭐는 얼마 정도 뭐 지속 시간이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기준들이 없이 일단은 만들고 올리는 것에 대한 어, 기쁨을 좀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 기쁨을 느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좀 안 틀릴까, 어떻게 하면은 강의에서 배운 대로 어, 잘 적용할까, 완벽하게 할까, 요거부터 계속 신경을 쓰다 보니까는 하나를 올리는데도 굉장히 에너지도 많이 쓰시고 시간도 많이 쓰시고 준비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시작하기 전부터 정이 떨어져 버리는, 콘텐츠 만드는 것에 정이 떨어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어, 정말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미 이런 상태에 가신 분들은 공부를 좀 줄여야 되거나 아니면은 어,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덜 신경 쓰면서 일단은 시도해보는 이런 경험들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이런 강의들을 적, 어, 직접적으로 많이 듣거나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선 안에서 일단 시도부터 해보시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 내가 뭐 부족한지 거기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부족한 걸 인식하는 거는 똑같지만은 어, 준비하면서 부족한 걸 인식하게 되면은 어, 너무 시험 범주가 많은 거예요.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전부 다 부족하게 느껴지고 하나도 빼먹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근데 이제 시작을 하고 나서는 어, 이 중에 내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요 부분만 딱 떼가지고 요 부분에 대해서 필요한 거를 내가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보충을 시키는 방식으로 접근이 가능한 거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재미가 느껴지냐면은 부족한 거를 하나하나 떼가지고 이거를 어, 나아지게 만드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 시작 전에 준비를 너무 오래 하는 거, 준비에 대한 건 공부. 이런 거는 이제 뭘 나아질지 모르는데 일단은 전부 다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공부는 많이 했지만은 시작을 못하는 그런 상황들. 그리고 결국엔 어떻게 되냐? 공부를 많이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론을 많이 알고, 어, 아는 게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가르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강사, 강의, 뭐 책, 요걸로 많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뭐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라 이게 잘 맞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내가 플레이어로 뛰는 것보다 코치, 뭐 강사로 뛰는 게 더 잘 맞는 분들도 분명 계세요. 그런데 자기 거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공부만 하다 보면은 결국 이쪽으로 가게 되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사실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죠. 왜냐면은 어, 이론, 그리고 이제 금방 배울 수 있는 것들, 그다음에 후킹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금방 성과를 낼 수는 있거든요, 누구나. 어, 이제 눈을 딱 감고 그렇게 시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걸 가지고 금방 어, 나를 위협하고 내가 어떤 누구를 가르쳤는데 금방 내가 그 내 수강생으로부터 다시 위협이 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는 서로 고소 고발건도 많이 난무하기도 하고 어, 그렇게 좀 안 좋은 그런 일들이 좀 생기고 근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소비자의 입장에 있던 분들도 좀 보면서 아, 좀 지친다. 어, 뭐 비슷하다. 뭐, 뭐 이렇게 좀 파도 갈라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강의팔이라던가 뭐 이렇게 안 좋은 얘기들로 또 나오기도 하고 파가 갈라져 가지고 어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비방하기도 하고 이제 응원하기도 하고 하면서 이게 좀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업계가 잘 맞고 이렇게 치열하게 하는 분들이 많은 분들은 잘 하시면 되는 거고, 개인적으로는 자기 사업, 자기가 팔 수 있는 것들에 집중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하나의 채널에다가 콘텐츠 올리는 것부터 시도를 해보신 다음에 어, 거기서 이제 그때그때 그냥 지속해 보시다가 어, 그때 조금 부족한 부분을 느끼는 거 일부분만 어, 유튜브로 챙겨 보신다거나 뭐 딱 그 부분에 필요한 것만 강의를 찾아본다거나 해가지고 딱 부족한 부분만 채워가지고 이제 효율적으로 시간을 아끼면서 에너지도 아끼면서 어, 채워가는 식으로 해야 내 사업에서 콘텐츠가 접목이 돼가지고 좀 돈을 벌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나 공부를 너무 많이 하시거나 어떤 이 강사 강의를 들으면은 내 인생이 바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 뭐 일 퍼센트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혹시 내가 너무 많은 준비를 하도록 나를 종용을 하고 있는 그런 방식은 아닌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강의를 잘 이용하시고 책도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궁금한 부분들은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이제 서로 어, 지킬 거 선에 대해서 잘 지키면서 댓글을 잘 달아주시는 분들과 소통을 잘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좀 어, 소통을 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그런 궁금한 부분들이 생기시면은 제가 좀 살펴보고 또 영상으로 남겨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